선배 1분만.
1분만. 예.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영장 청구를 한 직후 술자리를 가진 것이 왜 논란이 되고 있나요?
이게요, 이날이 언제였냐면 윤석열 대통령 그 난리가 나서 체포가 되고 난 다음이고 정식 구속영장을 바로 쳐놓고 그 직후에 와인을 곁들인 한우 저녁 회식을 했다는 거예요. 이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요. 사람이 술 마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운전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술 마신 직후에 운전하면 음주운전이라 심지어 처벌받잖아요. 이걸 요새 TPO라 그러죠. 시간, 장소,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행동을 하지 않으면 욕을 먹거나 처벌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그동안 체포영장 때문에 공수처가 고생했다고 해도 그 난리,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막 걱정과 우려와 이런 시선 속에 대통령이 체포되는 모습을 본 얼마 후고 다음 날이면 전 국민이 아무리 그래도 참 참담하다 이렇게 해서 영장이 발부될지 기각될지를 어느 쪽이 됐든 참 걱정이다라고 하는 그 와중에 거기 앉아서 더군다나 개인 돈도 아니고 특정 업무 경비로 처리하면서 와인을 마시고 막 왁자지껄 웃으면서 또 심지어 거기에 체포영장 집행했던 그 검사는 막 팔을 벌리면서 막 손짓해가면서 재밌게 설명까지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TPO에 너무 안 맞는 거였고 정말 좀 비유하자면 큰 재난이 왔을 때 골프를 치는 공직자들이 욕을 먹는 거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슷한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타이밍에 해서는 안 될 거였다고 저는 확신합니다.